네, 제가 또 실수를 하나를 했네요. 뭐냐면 저번 시간에 했었던 나눗셈 관련된 교과서 문제 5번입니다. 5번에 3번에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플러스 3.8 나누기 마이너스 0.2라고 하는 문제가 있었죠. 근데 이게 교과서 문제를 보면은 요게 플러스다라는 거. 죄송합니다. 뭐 결과값은 똑같습니다. 숫자는 똑같은데 뭐만 차이가 있다. 나누기 플러스에서 플러스를 나누는 거니까 부호가 음수가 아니라 양수로 바뀌어야 된다. 그 차이밖에 없다라는 거죠. 뭐 다시 한번 더 풀면은요. 플러스 10분의 38. 저는 분수 좋아한다 그랬죠. 저는 분수 매우 좋아합니다. 나누기 플러스 10분의 2요. 그 다음 나누기를 뭘로 바꾸고 곱하기로 바꾸고 뒤에 있는 숫자의 역수 2분의 10이요. 그 다음 부호를 먼저 곱한다. 얼마? 플러스. 그 다음 약분이 되면 약분을 한다. 2, 9, 18. 그러면 분모는 1이고 분자는 19니까 플러스 19가 답이 되겠네요. 네, 제보 주신 분 감사합니다.